2023 성북구 어린이 한 책 내 손으로 뽑아요. 2023년 성북구 어린이 한 책은 어떤 책이 될까요? 어린이 한책 추진위원회와 한책추진단 운영위원회 아동분과가 함께 뽑은 2023년 어린이 한책 최종 후보 도서들을 만나볼까요?
떴다 배달용 선생님, 박미경 지음, 윤담요 그림, 창비. 여러분은 교장 선생님의 이름을 알고 있나요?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있을까요? 햇살 초등학교에는 전교생의 이름을 외우고 아이들과 딱지치기 대결도 하고 막대 사탕을 꺼내주는 교장 선생님이 있다는데 한번 만나볼까요? 햇살 초등학교의 겨울방학이 시작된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이틀 동안 눈이 펑펑 내려서 마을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우와, 너무 심심해. 학교에나 가볼까?
몸이 근질근질했던 배달용 선생님은 털장화를 신고 학교로 향했어요.
교장 선생님, 어디 가세요?
아영이 할아버지는 교장 선생님의 바둑 친구랍니다. 아영이는 딱지치기 결승전에서 교장 선생님과 명승부를 펼쳤던 1학년 1반 학생이지요.
학교에 갑니다. 발자국 하나 없는 눈 쌓인 운동장을 보고 싶어서요.
오, 멋지겠네요. 저도 같이 가요.
학교로 가는 길에 마트에서 나오는 수진이와 수진이 아빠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우리 화가 선생님이네. 잘 지내지?
교장 선생님, 어디 가세요?
학교에 갑니다. 발자국 하나 없는 눈 쌓인 운동장을 보고 싶어서요.
와, 멋지겠어요.
와, 멋지겠네요. 수진아, 우리도 같이 가자.
학교로 가는 길에 교장 선생님은 산책 중이던 복지관 원장님과 장사를 준비하는 해적 떡볶이집 주인 아저씨도 만나 함께 학교로 갔어요.
와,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다.
아직 아무도 다녀가지 않았네요. 눈부시게 아름답군요.
딴 세상 같네요.
정말 멋져요.
근데 운동장을 걷기는 힘들겠죠.
무릎까지 빠질 것 같네요.
어렸을 적에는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 언덕에서 눈썰매를 탔는데.
맞아요. 정말 재밌었죠. 그때가 그립네요.
그럼 눈언덕을 만들면 되잖아요.
왜 그 생각을 우리 못했을까요?
왜 그 생각을 못했...
저는 눈을 한쪽으로 모을게요.
맞아, 수진이 아버님이 마침 제설차를 운전하시지요?
저는 눈썰매를 빌릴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일하면서 드실 수 있게 간식을 준비할게요.
저는 디자인을 맡을게요.
교장 선생님과 수진이, 동네 사람들이 함께 만든 운동장 눈언덕은 어떤 모습일까요?
얘들아, 눈 던진 범인은 교장 선생님이야. 내가 봤어.
공격!
아이고, 아이고.
아이들이 함께 놀고 싶어하는 신기한 교장 선생님, 배달용 선생님의 이야기가 더 궁금하다면 책에서 만나보세요.
성북구 어린이 한 책 후보 도서들의 뒷이야기가 궁금한가요? 학교와 성북구립도서관, 작은 도서관에서 어린이 한 책을 직접 보고 투표할 수 있어요. 꼭 직접 읽고 꼭 내 생각 내 손으로 친구들과 함께 읽고 싶은 책 한 권을 뽑아요.